와서 근데 근데
어, 어.
근데 내가 알려줄까?
아니, 민찬이부터 먼저 말해봐봐. 민찬이가 얘기해봐. 어떻게 됐었는데?
근데 번개가 와서 근데 근데 에어컨이 안 틀어도 번개가 와서
어, 어. 왜? 번개가 왔어?
응.
왜?
번개가 와서
어,
근데 번개가 와서
응,
알려줘. 이제 내 차례.
어,
근데 아까 전에 불이 다시 나갔다가 다시 오더라? 그래서 에어컨이 방에 딱 안 맞아. 그러니까 에어컨이 안 틀어지더라. 밖에 번개가 치지.
응,
비도 많이 오고.
응,
그러니까 우산을 쓰는 사람이 많지.
응,
그러니까 전기 때문에 전기가 없이 사라져서
아 괴물 진짜. 아, 괴물.
응.
에어컨이 딱 안 맞은 거야.
음,
괴물, 괴물, 괴물.
무슨 얘기지? 자, 민찬이가 다시 얘기해봐.
아, 괴물, 아, 괴물.
얘기해보세요, 빨리. 빨리 서서 얘기해봐.
괴물, 괴물, 괴물.